죽순인데? 그죠? 아, 죽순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네요.
Mbo.
오, 얘는 더 큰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 죽순이 이렇게 쫙 뻗었어요. 뱅봉쌤 보고 계신가요? 뱅봉쌤, <laughs> 뱅봉쌤 보고 안 계시는 것 같은데 계속 그 요즘 돈 버신다고 정신이 <laughs> 없으셔서. 강총무님, 대나무가 굵어서 기대됩니다. 그죠? 예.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
자, 음보로비란 거는 음, 아쉽지만 요거 다고요. 네, 모르가 보내온 거 한번 보겠습니다. 모르가 또 뭘 보내왔는지.
안녕하세요. Monsieur Anne, ça va? Ça va bien.
네, 여기는 모르 집이고요. 어, 파파야를 제일 먼저 보여줍니다.
Papaya.
어, 어, 이 파파야 벌써 많이 컸네. 어, 이 정도로 컸네요. 이게 모르가 그때 왜 파파야가 안 달린다 라고 했던 그 나무인데, 어, 달리기 시작하니까 뭐 바로 굵어지네요. 이렇게 굵어졌네 벌써. 여기도 굵어졌고, 어, 여기 막 꽃이 아, 엄청나게 핀다. 막 개락이다, 개락. 꽃이 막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 이제 탄력을 받았어요. 네, 모르지만 파파야 나무가 울창하네요. 이 물을 많이, 주-, 많이 주니까 나무가 아주 울창하네요. 굉장히 좋다. 수세가 멋지다. 네, 파파야 좋습니다.
Papaya. Ok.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진짜 수세가 좋네. 여기 줄기 아랫부분, 줄기 아랫부분에서도 이게 다시 가지가 났는데 그 가지도 이렇게 벌써 커졌습니다. 오, 엄청 좋네요. 엄청 좋아. 보시죠. 그죠? 김의인 선생님, 자기 집은 완전 숲이군요. <laughs> 그러게요. 어, 좋다, 파파야.
Papaya. Euh, banane.
바나나. 바나나는 역시 안 달리고 있네.
Banana. Déjà sort ici.
아, 옆에 흐바가 지금 났어요. 예, 흐바가 지금 한 개 났고요. 요 옆에 두 개가 났네요. 얘는 좀 생육이 더 좋네, 흐바가.
Un, deux, trois.
예. 전동현 선생님, 음보로비란서 박사님 영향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회장님 새마을 조끼와 모자 마련해 드려야 할 듯. 그러게요. 제가 한번 음보로비란 가야 되는데, 아, 저게 한번 가는 게 만만치 않아요. 이 일은 잡아먹거든요. <laughs> 갔다가 하루 만에 당일치기 하기가 힘들어요. 제가 또 차도 없고 해서 차가 있어도 힘든데요.
네, 파파야는 엄청 잘 크네요. 아, 뿔족 얘기하시니 졸라족도 생각나네요. 아, 예, 이게 족들이 많아서 세네갈은 이 씨족 사회잖아요. 족들이 많죠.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도 옛날에 어, 우리 교과서에도 보면 그 씨족 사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고구려, 특히 고구려 위쪽 지방에 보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돌궐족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선비족, 어, 그 다음에 또 뭐죠? <laughs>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 그게 족들이 많았는데 고구려 때 교과서에만 해도 김진명의 소설 글자 전쟁에 보면 그 고구려 북쪽 지방의 그 씨족 사회에 대해서 막 여러 개 언급해 놓은 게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 진짜 한국도 이런 씨족이 많더라고요. 지금 맹겐보이, 음보로비란 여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맹겐보이도 보이족이라는 보, 족이 있고요. 음보로비란도 음보로라는 또 족이 있고요. 음보로가 아니지. 음보로는 하합이란 뜻이고 비란이 족이거든요. 뒤에 비란, 비란성을 가진 또 족들이 있고요. 뭐 그 당시는 국가가 없으니까 다 시족끼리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사회를 이루면서 마치 국가처럼 행동을 한 거죠. 시족의 그 시족장을 중심으로 아마 그렇게 국가를 형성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도 뭐 고구려 때 보면 정말 많은 그 시족들이 있었잖아요. 변방에. 지금 모르집이고, 모르집은 좋아요. 아우, 여기 물도 많이 좋네. 모르집은 항상 볼 때마다 여기 물이 축축하게 보이네요. 색깔이 완전 다르죠. 이쪽하고 요 바나나 밑에하고는 완전히 색깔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무슨 잎인가요? 바나나 잎인가? 바나나 잎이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잘게 부숴 가지고 땅에 피복을 했네요. 이렇게 아주 피복도 잘 해놨습니다. 이러면 수분 증발도 안 되고 또 수분 보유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고요. 또 유기물이 썩으면서 또 토양의 영양분도 제공하고요. 여러모로 좋은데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생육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점점 변해가는 거죠. 이렇게 토양이.
Et quatre.
어, 뒤에 한 개 더 있네. 어, 뒤에 숨은, 숨은 흐바가 여기 한 개 더 있었네. 모르도 손가락질을 하네요.
Banana encore.
바나나 키만 크고 왜 이게 안 달리네, 모르지 거는.
Ça c'est sidem.
아, 요게 세네갈 대추입니다. 세네갈 대추. 자베라고 하는 건데요. 오, 엄청 많이 컸네요. 그때보다 훨씬 더 잘, 잘 컸네요. 그게 세네갈에 엄청 적응을 잘해요. 사막 지역에. 음보로 비란에 가면 요 자베가 자생해서 낳는 세네갈 대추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 애들이, 꼬마들이 그거 대추 따가지고 요만한 봉지에 넣어가지고 한 봉지에 백 원씩 요래 팔고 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여기 가시가 되게 많아요. 가시가 엄청나게 막 몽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여기 사막 지역에서 아주 잘 큽니다.
완전히 그 사막의 항산화 식물이죠. 너무 맛있고요. 이 건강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멀칭하면 전갈이 들어와 살듯요. 아, 데미안님 맞아요. 멀칭하면 뭐 전갈뿐만 아니라 뱀, 막 도마뱀 요런 애들이 귀신같이 알고 와요. 고기가 시원하거든. 그리고 물도 많잖아요. 그럼 자기들도 목 축일 수 있고 또 거기 또 먹이도 많거든. 먹이 많으니까 뭐 모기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도마뱀이 또 모기 잡아먹고요. 그래서 그 안에 또 생태계가 잘 형성돼요. 문제는 막 전갈이라든가 뱀 같은 게 많아가지고 조금 접근할 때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저런 데 갈 때는 뭐 여기는 다 오픈되니까 뭐 관계 없는데 진짜 뭐 이렇게 피복 잘 돼 있고 그늘 잘 된 데는 신발 신고 가면 좀 무서워요. 장화 같은 거 운동화라도 목이 긴 거 이런 거 신고 가야 조금 그나마 안전하지. 함부로 다니다가는 이 발목을 언제 물릴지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닭이 있지요. <laughs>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닭을 키우면 그나마 또 안심이 돼. 닭이 또 우리 전갈들 탁탁 잡아먹으니까요. 우리 집에도 이런 제가 있을 때는 그늘이 많이 형성되고 물도 매일 주고 하니까 아니 거기에 전갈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계속. 아 그래 무서워가지고 아유 전갈 이거 진짜 무섭거든요. 전갈이 여기 세네갈 사막 지역의 전갈이 이십오 퍼센트 치명률이 이십오 퍼센트. 한번 물리면 사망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니까 엄청나게 높죠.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면 거의 전갈에 물리면 거의 뭐 죽는다고 봐야 되죠. 이십오 퍼센트면 네 명 중에 한 명은 죽는다고 봐야 되죠. 안 죽어도 상당히 좀 데미지를 많이 입죠. 사막은 막 진짜 녹록지 않습니다. 무섭습니다. <laughs> 예? 강총무님, 대추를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라는 말도 있더군요. 아, 그래요? 아, 전갈을 야간에 자외선 등으로 비추면 형광색으로 빛날걸요? 싹 잡아 버리세요. 아, 그 불빛을 비추면 이게 나타납니까? 아, 그런 특징이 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처음 알았네. 얘들이 이렇게 음침한데 벽돌 부스러기 밑에 이렇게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 오은 선생님, 유브이 라이트 말씀하시는 듯하네요. 아, 그래요? 아, 일반 불빛은 안 되고 유브이? 유브이가 뭐 유브이에이가 있고 유브이비가 있고 이렇잖아요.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이 눈에 잘못 맞으면 <laughs> 실명할 수도 있고.
See them. Oh, bembo.
아, 이제 드디어 또 대나무, 아, 모루가 잎을 다 잘랐습니다.
Ça c'est bembo. Ça c'est bembo. Ça bembo.
Bembo fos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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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이거는, 이거는 그건데? 죽순인데? 그죠? 아, 죽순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네요. 와, 올라오는 장면이 그대로 목격됐네. 좋아.
Bembo
오, 얘는 더 큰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오, 죽순이 이렇게 쫙 뻗었어요. 이렇게. 어우, 이 굵기도 아주 굵네요. 옆에 얘가 엄청 굵게 잘 올라왔네. 얼마 전에 올라온 것 같아, 얘는.
encore. Et ça encore.
어, 어, 또, 또 있고. 어, 좋다. 아, 이거 봐라. 이거, 여기에 뭐, 모루가 물을 얼마나 줬는지 거의 뭐, 늪이 된 것처럼 보이네. 물 되게 많이 줬네.
Et ça encore. Ça.
아, 좋다. 굉장히 좋습니다. 줄기가 뭐 멋집니다. 어, 이것도 죽순이 금방 올라온 거네. 어, 나는 뭔고 싶었더니. 자, 모루가 여기 이, 이, 이걸 툭 쳤거든요. 그러니까 죽순이 금방 올라와서 금방 큰 것 같아요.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큰 것 같은데. 보세요. 아, 빠르다. 엄청나게 컸네.
Bembo. Ok. Ça c'est pomme cannelle.
네, 아유, 뱅보, 하, 대나무 잘 크고 있고요. 뱅봉쌤 보고 계신가요? 뱅봉쌤, <laughs> 뱅봉쌤 보고 안 계시는 것 같은데 계속 그 요즘 돈 버신다고 정신이 <laughs> 없으셔서. 강총무님, 대나무가 굵어서 기대됩니다. 그죠? 예. 김혜연 선생님, 죽순이네요. 네, 죽순이 뭐 잘 올라옵니다. 이제 완전 탄력 받았다. 여기 대나무가 참 신기하대요. 이 대나무가 처음에 나오는 대나무는 가는데 굵기가 가늘어요. 근데 뒤에 나올수록 얘들이 이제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최근에 나온 것일수록 굵기가 점점 더 굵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게 뿌리 쪽에 영양분을 계속 축적해 놓는데요. 다음 후세대 나올 것을 대비해서. 그래서 처음에 나온 것은 이렇게 가는데 나중에 나온 것은 이렇게 색깔도 진하고 더 굵기도 굵다고 하네요. 죽순 캐서 반찬 해 먹으면 좋을 듯. <laughs> 네.
가지치기를 너무 많이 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래야 튼튼하게 잘 자라죠. 그죠? 맞아요. 대나무 숲이 서서히 형성돼 가는 듯 합니다. 네. 와, 죽순이 올라오는 걸 보니 정말 잘 관리를 하고 있네요. 그죠? 대나무 동산이 될 수 있게 잘 관리했네요. 대나무 죽순은 하루에 일에서 이 미터 큽니다. 네, 거의 뭐 일주일 만에 한 오 미터 이상 큰 것 같아요. 좋다. 역시 부지런한 모르네요. 아, 이거 물 많이 줬다 진짜. 뭐 촉촉하네요.
Bembo. Ok.
어, 김치만두 최고님, 굴레요. 대나무 모르 마당 안에 식물들 진짜 다 좋네요. 정현종 선생님, 대나무는 온갖 것에 다 쓰이는 소중한 식물이란 걸 안지가 얼마 안 되네요. 아, 누가요? 아, 모르가요? 그죠? 대나무가 저는 많이 좀 자랐으면 좋겠어요. 여기 사하라 사막에 나무가 전혀 없으니까 이 대나무는 좋잖아요. 일단 막 곧고 일직선이고 하니까 뭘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만들어도 잘 만들 수 있고요. 의자, 뭐 책상, 탁자, 뭐 생각나는 거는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는 뭐 포도나무 유인할 수 있는 대목으로도 쓰고요. 네, 대나무를 많이 증식시켜 마을 수입원으로 하면 고생도 않고 큰 힘이 될 듯 합니다. 네, 대나무는 쓰임새가 많죠. 아, 정현종 선생님. 아, 제가요. 그래요? 아, 제가요, 선생님. 그죠? 아, 한국은 요즘 뭐 워낙 플라스틱 제품들이 발달하니까 대나무 제품들이 이제 싹 들어갔잖아요. 그러나 이런 후진국들에는 뭐 플라스틱 제품이 구하기가 힘들고 또 비, 더 비싸고 하니까 전부 수입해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 이런 대나무 제품들이 있으면 너무 좋겠죠. 벤봉 선생님의 꿈이 실현되는 날이 기대됩니다. 삼에서 사 년 후에는 수입원으로 판매 가능할 듯 하네요. 그죠? 조금만 더 크면, 조금만 더 번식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가 그 맛을 알았나? 자기가 이쪽에 이렇게 삽목을 해놨던데, 끄꼬지해서 지난번에 보니까.
어슬렁 어슬렁 함께 가요.